유큐.
유큐
오늘의 비호감은 펩시.
and 코카콜라.
이거를 비교하는 겁니다. 아,
지금 들면 뭔지 알 것 같긴 해. 벗으세요?
벗어서 됩니다.
아, 진짜 고민이다 이거. 오케이. 보지 마세요, 보지 마세요. 또 베끼려고. 아,
못 맞히겠지?
그럴 것 같아. 지금 살짝 헷갈렸거든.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백호요.
펩시 코카콜라.
아, 베꼈어요?
펩시 코카콜라.
정답.
So easy하네. So easy한 거 뭐지? 근데 두 번째 한 게 잘 못 맡았긴 했는데 뭐 대충 알 것 같기 때문에.
둘 다 정답.
아, 냄새 맡아져요. 아, 펩시죠? 죄송해요, 코카네요. 아, 귀 아파. 아, 이게 코카인가?
한 모금씩만 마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거 갑니다.
아, 뭔지 지금 봐도 대충 알 것 같은데?
알겠다. 난 바로 알았어.
코카펩시 정답. 먹어보고.
그 딱 탄산 맛이 얘가 살짝 트름량이 더 조금 많았어. 코카펩시였어. 딱 느낌이. 저는 시각이 제일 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첫 번째 펩시가 여기를 드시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요 정도 뭐 대충 알겠네요. 두 번째 거요. 와, 똑같다. 진짜 둘이 똑같다. 아, 저 알았어요.
또 찍을 거면서 뭘 저 알았어요.
아, 뭘 알아. 전 안다니까.
끝! So easy. 이기었습니다. 시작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페코.
펩시 코카콜라.
페코.
정답.
이지하죠.
따라했네 언제?
뭘 따라해요. 탄산량이 누가 봐도 두 번 찍기 많았는데. 왜 이렇게 썼어요? 지대로 찍으시네. <laughs> 다음번에도 펩시 코카콜라 하실라. 아니 왜 이렇게 페코.
한 코인만 파네, 한 코인.
아 뭐야 뭐가 뭐야.
첫 번째 쳤어.
아 어려운데?
하나, 둘, 셋.
코페!
코카콜라 펩시.
정답!
또 다
와.
와,
맞췄어요. 아.
5대4 아깝다. 너도 다 찍었지? 나도 거의 다 찍었어.
저는 찍지 않았습니다. 저는 다 보고 있어요.
난 맛 빼고 다 찍었어.
아니요, 저는 다 안 찍었어요. 다 알고 있었죠. 저는 좀 실망입니다. 아, 맛에서 틀리다니.
너도 맛 몰랐는데 그냥 찍었잖아. 어디 맛있어.
아니에요. 그럼 전 페코했죠.
그러니까 찍었지 이렇게.
페코 우유에 탔으면서 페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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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코네. <laughs> 4페코잖아 4페코.
그래서 마지막에 꺾었는데 진짜 맞았잖아. 모르니까.
<laughs> 일부러 마지막에 꺾은 거죠.
코페.
한 번 더 페코 안 나올까 봐.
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유큐.
유큐!